안녕하세요. 닥터폴리와 함께하는 실전관광일본어 폴리티비일본어입니다. 오늘 제삼십팔 강 커피 주문하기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커피를 주문할 때, 어, 점원이, 어, 사이즈, 커피 사이즈를 물어볼 때, 어, 대답하는 방법과 또 카페나 샵에서, 어, 마실 건지 아니면 포장해서 갈 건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대답하는 방법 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먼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お待たせしました。お待たせしました。お伺いいたします。お伺いいたします。店内でお召し上がりですか？店内でお召し上がりですか？持ち帰りで。持ち帰りで。サイズはいかがなさいますか？サイズはいかがなさいますか？ショートサイズで。ショートサイズで。 네, 한 문장 한 문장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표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는 お待たせしました, お待たせしました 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건 점원이 손님한테 하는 표현입니다. 자, 일본 같은 경우는 식당도 오래 줄을 서서 기다리는 경우가 많고요. 아, 커피숍도 또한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아, 점원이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라는 표현을 하게 되는데, 자, 그때 お待たせしました, お待たせしました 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건 그냥 외워두시면 점원이 할 때, 아, 이게 이 소리구나 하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표현. 자, 주문 받겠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스타벅스나 뭐 이런 데 가게 되면, 자, 손님들이 많아서 줄을 서게 되죠. 자, 그럴 때 내 차례가 왔습니다. 그러면 점원이 お伺いいたします, お伺いいたします 라고, 어, 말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お伺い는 뭐 직역을 하게 되면 주문받다는 뜻은 아니고, 아, 손님을 맞이하다, 뭐 방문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 쭉 다른 손님을 보내고, 자, 손님 맞이하겠습니다 라는 표현인데, お伺いいたします 하면 주문 받겠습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お伺いいたします, お伺いいたします 하면 주문 받겠습니다 라는 표현이 됩니다.
자, 우리가 커피를 주문하게 되면, 자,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가게에서 드십니까? 아니면 포장해 갈 건지에 대해서 점원이 질문을 하게 돼요. 자, 그 표현은 店内でお召し上がりですか?店内でお召し上がりですか? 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요거 많이 쓰니까 요거를 모르면 굉장히 한국인들이 당황을 많이 해요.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서. 자, 店内で는 가게에서, 점내에서, お召し上がりですか의 召し上がり가 먹다 마시다의 높임말이에요. 그러니까 お召し上がりですか,店内でお召し上がりですか 하면 가게에서 드십니까? 라는 표현이 됩니다. 자, 그러면 아, 가져갈 거예요. 자, 점내에서 마시지 않고 가져갈 거예요 라는 표현은 持ち帰りで,持ち帰りで 하면 가져갈 거예요 라는 표현이 돼요. 다른 표현으로 テイクアウト,テイクアウト. 자, 영어의 테이크아웃 이라는 뜻인데 テイクアウト라는 표현도 있어요. 근데 보통은 持ち帰りで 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持ち帰りで 어, 정상 표현을 설명드리면, 자, 店内でお召し上がりですか, 점내에서 가게에서 드십니까 하면 아니에요, 가져갈 거예요 라는 표현이잖아요. 자, 그러면 いいえお持ち帰りでお願いします. 자, 이해하셨죠? いいえお持ち帰りでお願いします가 정상적인 표현이고 줄여서 그냥 持ち帰りで라고도 합니다. 자, 요 반대로 어, 가게에서 먹고 갈 거예요. 샵에서 커피숍에서 먹고 갈 거예요 하면 店内で,店内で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반대로 이해하셨죠? 자, 그 다음에 사이즈는 어떻게 드릴까요? 라는 표현이 있겠죠? 반드시 질문을 하게 되는 거니까 잘 들으셔야 됩니다. サイズはいかがなさいますか?サイズはいかがなさいますか? 여기서 사이즈는 영어의 사이즈, 그렇죠? いかが,いかが는 어떻게. 그래서 サイズはいかがなさいますか 하면 사이즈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라는 뜻이 돼요. 자, 또 다른 표현으로 大きさいかがなさいますか?大きさいかがなさいますか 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大きさ는 크기. 그래서 大きさいかがなさいますか 하면 아, 크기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라는 뜻이 돼요. 이 두 가지 표현을 잘 이해하셔야 질문에 대답할 수가 있겠죠. 자, 다음 표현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사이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지. 자, 작은 사이즈로 주세요. 작은 사이즈로요 할 때는 ショートサイズで,ショートサイズで 라고 대답을 하면 됩니다. ショート는 영어의 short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ショートサイズで 하면 작은 사이즈로 주세요 라는 뜻이 되고요. 자, 일본 사람들은 어, 대부분 쇼트 사이즈를 선호합니다. 한국인 같은 경우에는 어, 쇼트 사이즈나 좀 큰 사이즈를 하더라도 가격차가 얼마 안 나기 때문에 큰 사이즈를 좀 많이 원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일본인들은 아, 쇼트 사이즈를 선호한다는 거 이해하시고요. 자, 그렇다면은 어, 커피의 크기의 크기를 어떻게 종류 여러 가지 있잖아요. 어떻게 부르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어, 스몰 사이즈, small 사이즈는 スモールサイズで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regular 사이즈는 レギュラー, レギュラー, レギュラーサイズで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Large는 ラージサイズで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정통, 정통적인 어, 커피숍에서 어, 쓸 수 있는 용어가 될 것 같고요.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크기 용어가 좀 다르잖아요. 자, 그런 스타벅스에서 쓰는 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ショートサイズで,ショートサイズで. 자, 그 다음에 tall 사이즈, tall 사이즈, tall 사이즈는 トールサイズで, トールサイズで. 그 다음에 グランデ는 グランデ, グランデサイズで 하시면 돼요. 그 다음 벤티 사이즈는 그냥 벤티 사이즈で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커피 주문하기 편 두 개 영상을 마무리했습니다. 자, 한 문장 한 문장 다시 들어보시고 이해가 잘 되시는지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お待たせしました。お待たせしました。お伺いいたします。お伺いいたします。店内でお召し上がりですか？店内でお召し上がりですか？持ち帰りで、持ち帰りで。サイズはいかがなさいますか？サイズはいかがなさいますか？ショートサイズで、ショートサイズで。 네, 이상으로 커피 주문하기 아, 두 개 영상을 마쳤는데요. 요 정도 영상을 전부 다 이해하시면 뭐 커피 주문하는 데는 뭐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고 어, 장담을 합니다. 그래서 잘 알아듣고 대답할 수 있도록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영상은 어, 여러분들이 크게 많이 쓰일지는 모르겠는데 필요하신 분들이 꼭 계시다 그래요.
길 안내 받기. 자, 길 안내를 받는데, 어, 뭐 예를 들어서 마찌야와 도코데스까? 마찌야가 어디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면 어, 상대방이 대답을 해주는데 알아듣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쉽게 알아들을 수 있는 기본적인 방법에 대해서 제가 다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